재미없어.
ありがとう.
재미없어, 재미없어.
대지고 1. 오늘 며칠이지? 11월 14일
Yes.
갑니다. 페이지 170페이지. 자, 답이 뭐야? 170페이지. 1번, 5번, 2번, 1번.
5번. 1번.
3페이지 간다. 1번, 3번.
4번.
오케이. 4번 어떻게 변해야 돼?
그 저기 뭐야, 뭐 멀.
Nearly.
Nearly, nearly, 멀리.
비즈니스 deal은 거의 불가능해. 제스처만 사용하면은. 오케이. 답이 4번 nearly. 다음에 인항 1번, 4번 좋습니다.
4번이요.
2번, 3번 좋습니다.
3번이요.
그 다음 <clears throat> 1번 청주대성고 5번, 2번, 2번 possible 뭐?
2번. Impossible.
Impossible. 같이 맞는 거 틀리면은 1번, 1번 좋습니다. 2번, 4번, 3번, 1번 넘어갑니다. 자, 우리 1등급 4번은 오케이.
2번.
5번은 4번 오케이.
4번.
작은 요청이 부담을 줄이죠.
아니,
그다음 공주 금성여자고등학교 1번은 4번 오케이.
4번이요.
합쳐진 제품이다. 각 사람의 행동에 합쳐진. 2번 꺼지고 3번은
1번이요.
3번, 1번 좋습니다. 4번 꺼져야 된다. 그렇죠, 그지? 자, 그 다음에 공주여자고등학교 1번은 2번 좋습니다.
2번.
2번은 4번, 3번은 5번, 4번은 꺼져.
4번이요. 5번이요.
알았지?
어, 깜짝이야.
생물 발광으로 자신의 모습을 감추는 거지.
네.
그 다음에 달서고등학교 아그가 해. 아그 1번.
아니, 안
19, 8
아,
왜 안 풀었잖아.
765 432.
모르겠어.
아니, C C.
C 참맞자 둘 다 이리 와.
아니, 이거 패딩 입으면은 안 맞잖아.
바빠야.
2번 오케이. 2번.
2번이요?
생물가 summed.
어, 2번이야?
Summed sum SUM 합쳐진. 2번 답이 뭐야? 2번.
3번이요.
3번 좋습니다. 3번은 3번 barren이 아니라 fertilizing 비료주기다.
3번이요.
농작물의 질소와 포타슘으로 비료주기.
아니, 이럴 거면 나도 패딩 입지.
야, 두드려 맞아도 아프진 않겠다, 야.
아, 아파.
말이 많지?
안 어디?
1번 답이 3번.
3번.
잘하니까 계속해. 그 다음에 무두루고등학교 1번은 5번 오케이.
5번.
별표 쳐 이거. 이거는 교과서는 not to Be seen 이지, 그지?
Be unseen.
Not to be seen 혹은 to be unseen.
Unseen.
오케이? 안 보여주기 위해서 자신의 빛을 발하지. 근데 이거는 같은 말이 상황을 피하기 위해서. 어떤 상황? Predator가 그들을 목격하는 상황을 피하기 위해서. 좋습니다. 답이 5번. 2번은
3번.
3번. 오케이.
다시.
자, 그 다음에 3번은 4번 좋습니다.
4번이요.
4번은 4번 오케이.
4번이요.
그 다음에 부산 강서고등학교 1번은 4번, 2번은 그래, 이게 왜 그래 말해봐.
4번. 3번. 알칼리성이 아니라 산성이에요.
산성이죠. 그 다음에 잘했어. 넘어가서 3번은
DCAB.
DCAB ありがとう 좋습니다. 이제 꺼지고 북원여자고등학교 1번은 5번, 2번은 2번, 3번은
5번, 2번, 3번?
퍼킹 すみません. 얘한테 한번 기회 준다. 19 8 765
1, 2번 중 하나인 것 같아.
야, 알려주지 마.
몇 번이 몇 번이에요?
1, 2, 3, 4번 중에 있지.
4번이 아니야?
<laughs>
4, 3, 2
4번, 4번. 2번, 2번, 2번.
1번이야.
아니 이거 베껴서 때려.
잘 봐. 자, 거기 중요하다. 잘 봐.
맞췄다.
자, 날 봐라. 이거 내 그림 그려줬지, 그지? 다시 한번 설명할게. 선생님은 고등학교 때 공부를 열심히 잘해가지고 이런 거 다 설명을 하잖아, 그지? 오케이? 추가 이렇게 있어. 시계추다.
예.
그럼 이것이 이렇게 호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겠지, 그지? 여기에 있을 때 10으로 하자. 그러면 안지요 위치 에너지는 0이야, 10이야?
0,
10이라고 이 개새야. 운동 에너지는 뭐야?
사람 새끼인가?
0. 여기서 멈추잖아, 그렇지, 그지? 꾹, 꾹, 꾹. 오케이. 위치 에너지 10, 0. 그 다음에 강수민 여기서는 위치 에너지가 몇이야?
0이요.
0. 운동 에너지 존나 빠르잖아, 그렇지, 그지? 10 빠졌어. 자, 봅시다. Total 에너지는 그래서 구성됩니다. Kinetic 운동과 potential 위치 에너지로 구성됩니다. 그러므로 자, pendulum은 뭐?
추.
추가 도달했을 때 가장 높은 포인트에 도달했을 때 위치 에너지는 minimum 최소의 에너지를 가졌습니다. 오케이? 위치 에너지는 자, pendulum이 추가 최고점에 도달했을 때는 뭐가 최소 에너지야? 운동 에너지가 최소지. 그렇지, 그지? 오케이? 반면에 자, B번 위치 에너지는 maximum 최대가 되는 거지. 알았어? 자, 그다음에 regardless 관계없이 각 에너지의 변화에 관계없이 total 에너지는 유지된다. 어떻게? 일정하게. 오케이? Stable.
1번 답이
답 1번이죠.
네.
자, 1번 답이 뭐?
2번.
2번. 2번 뭐 틀렸을 거야. 2번 답이 뭐?
3번.
3번.
오, 어떻게 알았어? 3번.
야, 맞췄지 내가.
아니, 이게 반대 아니에요? 아닌가 아닌가? 잘못 정했어.
이게 토양이 아니라 식물 아니에요?
그러니까 토양 아니까 작물.
Very good. 바로 그거야.
오.
제가 말하려던 거, 제가 말하려던 거.
나 이거 20분을 읽었어 이거를.
그래. 29번 다시 보자. 전부 다 꺼내봐.
갑자기 공부해 공부 잘.
29번. 이거 아주 닌텐도 해 알았어. 29번.
1월 29번.
11월 29번 보세요. 보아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こんばんは.
こんばんは.
닌텐도 すみません. 따라하지 마. 내 특허야.
무조건.
29번 잘 봐. 다시 한번 설명할 테니까. 자, the reduction of mineral in our food. 우리 음식의 미네랄의 감소야. 어디서 미네랄의 감소라고?
식물 주식
음식에서. 식물에서가 아니라 알았어. 오케이?
저웃지 마.
닥쳐. 왜 지유를 자꾸 괴롭혀 1등급.
아, 지금 저 원래부터 이상해.
화나요.
자, 음식에서 미네랄의 감소는 이게 지금 소재라고 알았어.
그만 괴롭혀. 네.
자, 음식, 밀이나 이런 거 알았어. 음식에서 미네랄의 감소는 결과야. 뭐의 결과야? 살충제와 비료의 사용의 결과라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2번 fertilizing. 비료 주는 건 농작물에게 nitrogen, 질소와 포타슘. 자, 그러면 비료의 원료가 뭐라고? 질소와 포타슘이라고. 알았지? 질소의 원료가. 그러면 질소와 포타슘으로 농작물에 비료 주는 것은 감소로 이어져. 마그네슘은 좋은 거지. zinc, iron 좋은 거라서. 음식물 속에 미네랄이 마그네슘, zinc, iron 이런 거라고 그랬어. 3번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있다. 보통 30%의 감소가 있었어. 마그네슘 양에 미래 마그네슘 양의 30% 감소가 있었다고. 4번 5번 잘 봐. 4번 이것은 부분적으로 뭐 때문이다. 포타슘 새끼가 방해자가 되기 때문입니다. 뭐에 반대한? 식물에 의하. 이거 시험에 나와. By plant 별표 3개 쳐. 토양에 의해서가 아니라 식물에 의하여 마그네슘 흡수를 방해하는 놈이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be due to 다음에 ing가 나와. 그래서 being이 알았어. being이 동명사지. 동명사 앞에 있는 게 의미상의 주어라고 알았지. <clears throat> 그러면 포타슘이 방해물이 되는 기 때문입니다. 오케이?
<clears throat> 마그네슘 흡수에 대한 방해물이 되기 때문에 뭐 식물에 의한. 자, 그러면 밀이라는 식물에서, 알았지? 밀이라는 식물에서 포타슘이라는 새끼가, 알았지? 식물에 의한 마그네슘 흡수의 방해물이 돼. 5번 낮은 마그네슘 수치는 토양에서, 이제 토양이야, 토양. 토양에서 낮은 마그네슘 수치는 발생해, 산성 토양에서. 됐어요. 5번 많이 나왔어. 5번. 진실로 요즘 우리 토양은 덜 건강해. 그리고 so are 다음에 생략된 단어가 뭐? are less healthy. 오케이? 식물도 덜 건강해. 그것 위에서 그 산성 토양에서 자라난 식물도 덜 건강해. 알았어요. 그 얘기야. 닌텐도 no. 자, 그럼 다시 187페이지. 답이 3번. 부분적으로 포타슘이 식물에 의한 마그네슘 흡수를 방해. 알았어. 오케이? 토양에 의한 마그네슘, 식물에 의한. <clears throat> 넘어가. 1번. 이거 다 물어본다. 틀렸을 거야. 1등급부터 답이 1번 뭐야?
4번.
4번. 좀만이.
3번이요.
4번.
4번이 답이야. 자, 일치하는 것은 1번부터 봐. ありがとう.
김치.
방금 했던 거야. 토양에 살아있는 생명체는 <clears throat> 막아줘.
이거 두 개라서.
병신. 저 친구가 마음에 드는데?
토양에 또라이야. 토양에서 살아있는 생명체가 뭐니? 지렁이 같은 거 알았어. 지렁이는 식물이 필수 영양소를 흡수하는 것을 막나? 아니지. 도와주지, 그지? 1번 꺼져. 2번. 질소와 포타슘의 부족은, 자, 그러면은 비료에 질소와 포타슘이 없으면 이 말이지. 없으면은, 비료에 없으면은요, 농작물 생산량의 감소로 이어지는 게 아니라, 알았지? 이게 없으면은 이거는 뭐라고? 미네랄을 감소시켜, 알았지? 생산량하고는 상관이 없어. 자, 밀은 잘 봐. 밀은 밀 속에 비료를 주면 생산량은 늘어나, 알았지? 그러나 미네랄이 감소한다고. 이해돼? 그래서 생산량의 감소가 아니라 미네랄의 감소로 이어져. 됐어요. 자, 2번에서 crop yield가 아니라 미네랄 써. 미네랄의 감소. 알았지? 이해돼, 전만아?
네.
3번 감소. 마그네슘 양의 감소는 밀에서 때문이다. 포타슘의 결핍 때문에. 포타슘이 나쁜 놈이지, 그렇지, 그지? 포타슘 때문입니다. Deficiency를 빼, 알았지? 비료의 포타슘 때문입니다. 결핍 꺼져.
4번 농도. 식물의 미네랄의 농도는 달려 있습니다. 토양의 질에. 오케이? 알칼리성이래야 되지, 그지? 그들이 성장이 있을 때. 답이 4번. 5번 보자. 요즘 토양은 infertile, 비옥하지 않는. In 뒤에서 끊어. fertile이 비옥한이야. 비옥하지 않아. 여기까지 좋았어. 그래서 유기비료가 필수적이다. 이건 내용이 없어. 알았지? 유기비료 필수적이다. 없어. 자, 답은 4번. 역시 1등급이야. 2번 답이 뭐야?
5번, 아니 4번, 4번.
4번 확실해?
네.
<clears throat> 정답이야. 3번은
왜 맞췄어?
2번이요.
2번이 아니야, 이 새끼야. 헤이. 안지우. 3번 답이 뭐야? 다 물어본다.
3번.
3번 정답이지, 그지? 보자. 만약에 mechanic 꺼지고 total 에너지, 물체의 total 에너지가 뭐? 3번 똑같이 남아있지만 운동 에너지와 위치 에너지는 서로서로 뭐니? 전환돼. 알았지? 이렇게 여기 0, 10에서 10, 0으로 전환됐다고. 4번 지유 답이 뭐?
3번.
Fucking you.
아니, 왜?
범수는 4번이다.
4번이요.
어?
오케이.
4번이지.
아니 나 이거 1번 했지?
누구 1번이야, 저기.
지금 공부량이 부족한 거야. 알았어. 여러 번 더 읽으라고. 오케이?
야, 범수 공부 열심히 해.
네.
순서 지금 많이 틀리고 있어. 알았지?
네.
자, 그래. 범수야, 1번 답이 뭐?
1번이요.
1번 잘했어. 그 결과 결과적으로 깊은 바다 유기체는, 오케이? 자신의 빛을 만들고 있어. Go 안 보여지기 위하여. 2번 답이 뭐? 범수 계속.
4번이요.
4번 잘했어. 3번은 2번
2번이요.
무슨 답이죠?
기후변화, 인간이 유도된 warming. 오케이. 4번 1등급 답이 뭐?
3번.
3번 extraction이 추출이 아니라 뭐?
추출. 그 흡수 absorption absorption.
흡수, absorption, absorption. 5번은 1번, 6번은 2번, 7번은
1번. 2번. 저요? 4번?
4번 잘했어. 자, 원곡 고등학교 1번은 니 아니라 뭐?
1번이요. 3번이요.
3번이지. 포타슘은 비료 나쁜
오, 야.
오 범수.
놈.
오
포타슘은
범수야, 왜 이렇게 잘해?
범수.
마그네슘 흡수를 촉진하는 게 아니라 마그네슘 흡수를 저해야지, 그지? 닥쳐.
오 범수.
2번 답이 뭐야?
5번?
5번 좋았어. 포획 양 사육은 좋은 방식이다. 위험에 처한 동물을 save하는. 좀만 얘기해서 수민이 3번 답이 뭐야?
예?
3번.
3번이요? 5번이요. 2번이라고.
<laughs> 아,
2번이야?
몇 번이라고?
2번이요.
2번. 덮치네. 자, 4번 하자. 4번. 4번. 계속해. 뭐가 뭐라고 써야 돼?
C요.
C가 same.
Same.
E는 unchanged.
Unchanged.
오케이. 변하지 않은 남아있어. 자, 그 다음. 전만이 1번.
2번.
ありがとう. 자, 2번은 우리를 진짜 인간으로 만드는 것. 그게 뭔데?
메모리.
메모리. 오케이. 기억이 정상적이면은 괜찮다고. 그러니까 내가 인공심장을 달아도 기억만 두뇌만 정상이면 나는 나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어. 그런데 알츠하이머병 걸렸어. 그러면 나는 내가 아니야. 알았어. 2번.
<laughs> 2번에 5번.
2번에 5번. 확실해?
네, 맞아요.
맞게 뭐가 맞아? 2번 답이 뭐?
김천희.
응?
3번이요.
너 몇 번 했냐?
나 4번.
4번이에요.
4번도 아니야. 다시 한 기회 준다.
4번도 아니에요?
1번에.
다시 빨리 해요. 1번.
아, 1번 1번 1번.
안 보임의 망토를 만드는 게 1번이지, 그지? 유기체가 탐지되지 않도록 하라는 거지. 에이, 강수민 3번은?
5번이요.
5번. 자, 전만이 4번은?
마음에 들어.
뭐 지랄이야.
쌤, 제가 아까 드린 거 다시 받아갈게요.
아니, 병신 찐따 새끼야. 어? 마지막에 한 번만 들어와, 이 좀만 상놈아.
네.
네, 친구 이름이 뭐예요? 아벤져스 친구.
너랑 닮았?
쟤? 닮았어? 별로 닮진 않은 것 같은데.
그래, 뭘 닮아.
비슷한데.
됐고 그만해. 4번 답이 뭐야?
2번.
2번 좋습니다. 네, 계속해. 1번 답이 뭐?
2번.
오케이. 2번은?
3번.
확실해?
네.
오케이. 자, 무엇이 포획 사육을 필요하게 만드나? 3번은?
2번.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우기현 4번은? 3번 좋습니다. 5번은?
쌤, 쌤.
2번. 도장? 어, 가져가. 어. 5번에 2번, 6번은?
6번 그거.
아, 꺼져. 그렇지. 그렇지. <clears throat> 자, 다음. 금호중앙여자고등학교 1번, 2번 꺼져. 3번 꺼져.
이거 다 꺼지는 거 아니에요?
네.
다 꺼지냐?
하는 게 없어요.
어, 그러네. 다 꺼져. 송호고등학교 1번 다음에 뭐? 1번 다음에 뭐?
4번이요.
4번 정답이지.
아니, 뭐지 범수?
우리는 기본적으로 정의되어져 우리의 메모리에 의해서. 2번 꺼져. 자, 계속 범수 3번은?
3번이요.
3번 which가 아니라 뭐가 돼야 돼?
Where이요.
Where. 4번 꺼져. 범수 계속 그러니까 5번은?
4번이요.
4번 어떻게 변해야 돼?
아니, 뭐지 범수?
뭘까요?
Difficulty가 아니라 재정적인 인센티브잖아.
아.
우리는 그들에게 재정적인 인센티브를 줍니다. 그래서 계속 소비를 하니까 그 저기 석유 회사가 계속 석유를 파내는 거지, 그지? 딱 개새야. 인센티브 써있 천만원. 답이 4번 인센티브.
열받았어. 6번 답이 뭐야?
5번이요.
5번.
아니요? Less.
맞 비슷하네.
오케이. 5번 less다, less. 그렇지. 덜 건강. ありがとう. 7번 꺼져. 8번 뭐야?
어, 7번 안 하는 거예요?
34
지문이
어, 그렇네?
번이
이거
뭐야 이거?
내용이 아니야.
아, 이거 안 하는 거구나.
다이나믹 8번 보자.
이게 뒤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
8번 같이 하자. 8번. 너 아냐?
너 아니야?
어떻게 생물 깊은 바다 생명체의 발광이 뭐로 역할하나? 안 보임의 망토지, 그지?
예.
둘, 넷, 여섯, 일곱 줄 쳐라.
Cloak of invisibility.
일곱 줄에 A cloak of invisibility 줄 쳐라.
네. 되죠?
자, 그 다음에 그래, 나는 알아. 나는 이해할 수 있어. 원칙을. 위의 그래프로부터 원리를 이해할 수 있어. The color of their bioluminescence molecule. 그들의 생물 발광 분자의 색깔은 푸른색이고 그것은 똑같은 색깔이야. 뭐와? 바다 위의 색깔과. Thus, 그래서 스스로 빛을 내는 blue green색에 의하여 깊은 바다 유기체는 사용합니다. 생물 발광을 사용합니다. 안 보여지기 위해서. To be unseen against the 밝은 물의 배경으로 안 보여지기 위해서. To be against unseen. 넘어가. 갑니다. 1등급 1번
4번.
쳐맞자.
왜 아니에요, 4번? 4번 맞지 않아요?
5번이요?
1번.
1번이에요?
1번, 4번 다 틀렸어.
에? 왜요?
어색한 거, 어색한 거.
뭔 소리?
이거 어색한 거 맞는데?
좀
BDL 맞는데?
BD가 맞는데 어떻게 1사가 아니에요? BD가 틀린데.
BD가 맞.
BD가 틀린
아,
BD가 틀린데 어떻게 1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아니, 왜요? 아니, 맞잖아. 아니, 분석, 분석.
분석을 해봐.
Analyze, analyze.
그러면 A번은 맞아, 틀려?
맞죠?
맞지요?
예.
A번은 not only 부정 앞에서 does 그다음에 memory underlie.
B 틀렸잖아.
B번은 맞아, 틀려?
2번 땡이고.
틀리죠?
틀리죠. 일단 B 번은 그렇지, B번.
네. 네.
그럼 일단 1, 2, 4번 중에 있지, 그지?
그쵸.
오케이. 그러면 who we are.
2번이야?
C번 맞아, 틀려?
틀리죠. 아, 맞죠, 맞죠.
맞지요. 가정법 과거 if I were.
아니, 이거
자, 조용해. 그 밑에 I would be. D번 replace 맞아 틀려?
틀리죠.
틀리긴 뭐가 틀린데?
왜 아니 왜 be replaced
틀려요.
그렇지, replaced네.
아니에요?
그렇지, 그지?
네.
그래서 자, 내가 사고로 팔을 잃어버리면 혹은 그것이 인공 팔로 교체되어지게 시면 replaced.
1번이네. 아니었지.
근데 F도
일단은 조용해. B, D 일단 틀렸어. 그렇지, 그지? 그 다음 <clears throat> 자, 2번은 intactly가 아니라 뭐가 돼 있어?
Intact.
Intact. E도 틀렸다. 그렇지, 그지? F번은 맞아.
맞아요.
No matter which whichever 맞다 그랬다. G번 맞아.
틀리죠.
틀리죠. 그러면
답 4 아니에요?
4번이잖아요.
B, D, E, G 4번 맞네. 6장.
오케이.
아씨, 뭐 팔라 그랬는데 안 되네. 너 전투대다 지금부터. 2번 답이 뭐야?
2번 안 하는 거 아니에요? 뭐 하는 거네?
맞는데. 19, 8 존나 죽었어.
3번.
전력 up.
아, C C C C.
C emission이 아니라 뭐?
Absorption.
Absorption. 좋았어.
맞아요.
범수야, 1번 답이 뭐야?
2번이요.
2번 오케이. A번은 뭐 틀렸어? 방금 했잖아.
S 빼야 돼요.
S 빼 underline.
안 했는데.
2번 뭐 틀렸어?
ED 빼야 돼요.
네, 근데 C 틀린 거 아니에요?
D를 빼. 잠깐만 기다려봐. C 맞잖아.
그러니까 안 푼 거잖아요.
had replace.
아, 맞구나. 아, 맞네.
오케이. 기억력이 사라지면 fade다.
I'm sorry.
ED 빼. 다음에 2번 아니냐?
아니에요.
아니고 4번도 아니네. 그렇지, 그지?
네.
넘어갈. 5번 꺼져. 6번은 자, 너희 뭐야?
4번.
맞는 게 없어 이 개새야.
아, 5번.
<laughs> 5번이야. 그 다음에 7번 아니지, 그지?
네.
어? 나 7번 했는데?
닌텐도 no. 7번 잘해 알았지?
7번 하는 거 아니에요? 왜 안 해요?
왜 안 해?
7번.